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곳에서 복무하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짱깨가 있네.
아, 나 기침 계속 나와서 죽겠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나랑 왼쪽 방 털까?
이런 당신들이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 내 솔저가 확실히 공격하기 좋더라.
어, 그냥 화물 근처에서 자리 잡고 계속 쉴드, 아니, 힐 깔면서
네 어머니가 널 자랑스러워할 게다.
제 어머니를 잘 모르시나 봅니다.
확인했다.
딜하기 좋지. 근데 파라 포격에 좀 약해서.
오, 사, 삼, 이, 일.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도착.
오른쪽?
야, 뒤에 맥클리. 아, 개핀데 맥클리. 어.
심장이 멎었나요?
치료 필요하신 분?
아, 이래서 한번 둘러보고 갈라 했는데 수- 숨어 있었네.
화물이 제 발로 걸어갈 것 같나?
오! 피가 없다.
다들 여기 치료해.
오케이, 깼고.
어, 뭐야?
적 포탑을 파괴.
시메트라.
옛날 같았으면 전성은 남았.
아,
위도 다운.
머리를 숙였어요.
한조 반피.
오른쪽에 시메트라?
한조 다운.
아우, 씨. 뭐 화물에 세 명이나 붙어왔어, 애들. 나 혼자 있는데.
나도 이제 늙었.
화물 안 오네? 앞엔 다 뚫어놨는데 어디서 막히고 있냐?
아, 나 혼, 혼자 있다가 나 뒤졌다.
순간이동기 있나 보네?
목표를 포착해.
여기 있나 보네?
석양이
아, 으, 진짜.
뒤통수 제대로 맞았네. 아.
늙은 개가
내가 보기 이 층에
아, 음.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순간이동기 있는 것 같아. 오른쪽으로 들어갔어, 이 층.
어. 나 거기 들어가다 죽었다.
아닌가? 없나?
뒷라인 자르러 갔었는데, 씨.
있을 것 같은데. 아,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스나 다운.
아, 저거 무시할 수도 없고.
적 포탑 파괴.
맥클리 다운.
포탑 깼고?
어.
예.
포탑 부시고.
포탑 깼고?
토르비욘 다운.
오케이.
스나 다운.
늙은
왼쪽에 젠야타.
맥클리 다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젠야타 다운.
오케이.
날아오르는
가자, 화물아. 포탑 깼고?
한쪽 다운. 어. 나 힐 받으면서 존내 들이밀었어.
화물을 확보했다. 이동.
라인 잡았고. 바스티온 잡았고.
어딨어?
완전 상대편 기지까지 왔는데?
왼쪽 위에 죽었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라인 잡았고. 스나 오른쪽에. 니 앞에.
적 포탑을 발견. 목표를 포착했다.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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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나오자마자 한 대 못 맞았네, 씨.
죽는 건 엉뚱한 놈이 죽고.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포탑에다가 저 쓰고 올걸. 삼연발. 어, 바스티온 궁?
음.
조심해라.
<laughs> 조심해라고.
아니, 한 대 탁 맞았는데 지금.
원래 그래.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와, 씨.
바스티온한테 그냥 녹았네.
뭐야, 어디서 쏘는겨?
비행기 아래쪽에 다 있어. 포탑이랑 바스티온이랑 다 거기.
아하. 바스티온이라도 데리고 와야 돼 이거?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라인 잡았고?
아, 한조 씨 반핀데.
포탑 잡고? 바로 뭐야, 토르비욘 잡았고? 어우. 아, 바스티온 궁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뭐야 뭐야 뭐야. 살아나자마자 또 죽었잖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또 한 번 죽인 거지.
아니, 살아나자마자 궁 세 개 날라와. 파라 궁에 바스티온 궁에 한조 궁에.
다시 일어날 테니.
어떻게 살라고.
목표를 포착했다.
아,
목표를 포착했다. 일 분 뒤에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아싸, 둘 잡았고. 아씨, 아, 자기가 못 잡았네. 마지막에 보호막 아니었으면 잡았.
바스티온 궁 가. 바스티온 궁 켰다. 그 집 들어갈 때 안 돼? 아, 진짜.
아씨, 씨발 탱크 진짜.
남은 시간 육십 초.
저걸 왜 이렇게 못 잡아요? 한 세 번, 네 번 잡았구만. 씨. 이건 화물을 못 밀어서 그렇지.
나이스 퍼. 잡았어. 바스티온.
스나 잡아.
아, 자리야 궁.
자리 잡았고.
자리야 궁 맞으니까 이 스나가 진짜 쉽게 쉽게 잡네.
바스티온 잡았고. 스나 잡았고. 아, 피 채울 거 없나? 아, 한조 개필이야, 씨.
어우, 로봇 하자마자 또 깨지네.
눈동자로.
와우. 와우, 저게
남은 시간 육십 초.
한주 지 맘대로 쏘는데 저게 맞으니까 더 열받네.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탈피야.
한조 잡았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안 죽어? 씨. 아, 좀 더 가까이 갔을 걸 그랬나?
바스티온 궁.
그래, 가자, 가자. 일단 화물 밀자, 씨.
자리야 왜 이렇게 안 죽냐? 와, 자리야 씨.
바스티온은 잡았는데. 하나. 왼쪽에 하나 더 있다.
아니 자리야 이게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잡았다. 와, 나 진짜. 와, 저
젠야타 잡았고. 바스티온 잡았고, 바스티온 다 잡았어.
바스티온 씨.
한조 잡았고,
이건 사기야.
위도우 잡았고,
가고 있는데 바스티온 궁, 바스티온 이궁 소리 들리는데? 내 앞에서 막아줄게.
나 바스티온 다 잡았어. 이거 안 되나?
됐어 됐어. 와우!
와, 씨, 지렸다.
최고의 플레이.
내 앞에서 좀 전에 저거 있잖아. 저 장면에서 바스티온 사백 발 막았는데 <laughs> 방어 매트릭스로.
응. <laughs> 걔네 둘 다 알갈고 있을 때 내가 덮쳤어.
그니까 혼자서 다 막아줬어 그거 방금.
그거 둘 다 잡고. 둘 다 장전하고 있더라고. 씨, 갔는데. 아, 리퍼로 삼십일 킬 했네.